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목자와 양을 비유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왜 예수님께서 목자와 개, 목자와 고양이, 또는 목자와 사자, 목자와 곰을 비유해서 말씀하지 않으시고 목자와 양을 비유해서 말씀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양은 여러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양은 성격이 온순합니다. 생김새도 온순하게 생겼습니다. 양은 연약합니다. 공격 무기도 방어 무기도 없습니다. 뿔도 없고 이빨도 날카롭지 않고 발톱도 날카롭지 않습니다. 양은 걸음도 느립니다. 맹수가 와도 빨리 도망가지를 못합니다. 양은 면역력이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염병에 잘 걸린다고 합니다. 양은 게으릅니다. 그래서 먹고 배부르면 들어 눕습니다. 무엇보다도 양은 시력이 약합니다. 십 미터 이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양들이 이동하는 것을 보면 앞에 있는 양 엉덩이에 머리를 바짝 대고 그렇게 항상 무리를 지어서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시력이 약해가지고 십 미터 이내밖에 안 보이니까 만약에 앞에 가는 양을 놓치면 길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목자가 앞에서 인도해 가고 또 양들이 서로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양은 목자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양은 목자가 없으면 굶어 죽거나 목말라 죽거나 짐승에게 잡혀 먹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목자와 양을 비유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목자와 양의 관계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본문 십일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라고 했습니다. 또 본문 십사 절 상반절 말씀에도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 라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선한이라는 말씀은 칼로스라고 하는데 좋은, 덕스러운, 아름다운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좋은 목자, 덕스러운 목자, 아름다운 목자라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인도해 갑니다. 본문 사, 앞에 사 절 말씀에 보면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라고 했습니다. 앞서가면이라고 했어요. 목자가 양 앞에서 인도해 가면 양이 목자를 따라간다는 말씀이에요. 목자는 양을 앞에서 인도해 갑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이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했습니다. 목자는 양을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갑니다. 또 선한 목자는 양을 보호해 줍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해 줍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로 사나운 짐승들로부터 보호해 줍니다. 또 선한 목자는 양의 필요를 공급해 줍니다. 본문 앞에 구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에 들어가면 준비된 꼴을 공급해 주고 우리에서 나오면 푸른 풀밭으로 인도해서 꼴을 공급해 주게 됩니다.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이 그렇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 뿐만이 아니라 본문 십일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왜냐하면 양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목동으로 양을 돌볼 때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나 곰과도 싸웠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사자나 곰과 싸우는 것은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입니다.
다윗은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다행히 다윗이 이겨서 목숨을 잃지 않았지만 이것이 목자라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기까지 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이 그렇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선한 목자이십니다. 반면에 삯꾼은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라고 했습니다. 삯꾼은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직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만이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하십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본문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 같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알고 아는 것 같이 아시고 아는 것 같으니 라고 했습니다. 안다고 했어요. 여기서 안다는 말씀은 기노스코라고 하는데 허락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남녀가 사랑하여 서로 몸과 마음을 허락해서 깊이 있게 체험적으로 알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자세히 구체적으로 면밀하게 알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본문 앞에 삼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선한 목자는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냅니다. 선한 목자는 자기 양이 수십 마리든 수천 마리든 그 이름을 다 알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선한 목자는 자기 양의 성격도 다 알고 자기 양의 건강 상태도 다 알고 자기 양이 배부른지 배고픈지 목마른지 추운지 더운지 기분이 좋은지 안 좋은지까지도 다 안다고 합니다. 갓난아기를 키우는 엄마는 아기 울음소리만 듣고도 아기가 왜 우는지 압니다. 첫 아기 때는 아기가 울면 왜 우는지 몰라서 당황하여 우유를 줘보기도 하고 기저귀를 갈아줘보기도 하고 기저귀에다 코를 대고 냄새를 맡아보기도 하고 안아줘 보기도 하는데, 이제 아기 키우는 것이 익숙해지면 아기가 우유를 달라는 건지 기저귀를 갈아달라는 건지 안아달라는 건지 재워달라는 건지 또 습관적으로 우는 건지 알아차리고 익숙하게 아기를 돌봐주죠. 그런데 사실 엄마는 아기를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습니다. 또 엄마가 아기를 알아도 해결할 수 없는 일도 있습니다. 아기가 아프면 해결하지 못하고 병원에 데리고 가서 해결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이름도, 우리의 믿음 상태도, 우리의 삶의 형편도, 우리 마음속의 생각도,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도 다 알고 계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때를 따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때를 따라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본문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라고 했어요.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은 다른 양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선한 목자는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도 인도해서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게 합니다. 양은 참 온순합니다. 생긴 것도 어쩌면 그렇게 순둥이처럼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양은 목자를 잘 따릅니다. 영상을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양 새끼인데 얼마나 귀여워요. 또 사람에게 더 만져달라고 앞발로 그냥 사람을 자꾸 응? 더 만져달라고.
양은 새끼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양 어미들도 그렇게 순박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양들은 목자를 잘 따릅니다. 그것이 자기들이 살 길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양들 중에는 고집센 양, 말 안 듣는 양, 자기 멋대로 하는 양이 꼭 있다고 합니다. 그런 양들은 목자의 인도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목자가 불러도 오지 않습니다. 그런 양들은 꼭 위험한 데로만 다닙니다. 그러면 또 그 양을 따라가는 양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위험에 빠집니다. 선한 목자는 그런 양의 다리를 부러뜨려가지고 우리에 가둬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리가 이제 치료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말을 아주 잘 듣는다고. 그런데도 계속 목자를 따라다니지 않고 목자가 불러도 오지 않는 양은 결국 도살장으로 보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우리에 들지 아니한 양들도 인도하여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게 합니다. 지난 구월 삼일에는 전교인 출석주일을 했잖아요. 해마다 하는데 이제 추석이 언제냐에 따라서 한 번씩 못할 때도 있습니다. 전교인 출석주일을 하는 것은 성도들의 신앙을 더욱 새롭게 하고 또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전교인 출석주일을 하지요. 그런데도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 교회는 계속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도를 합니다. 코로나가 터진 이후로 전도가 얼마나 안 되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전도대원들이 계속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까지 포함해서 이십 명입니다.
전도를 하는 것은 우리 밖에 있는 영혼을 우리 안으로 들어와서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우리에 들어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잘 도망다닙니다. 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지 않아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에 들지 아니한 양들도 인도하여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 안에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인도와 보호와 공급을 받으면서 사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